국내 시장이 코로나19 확산 우려에도 불구하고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시장이 코스피가 2366, 코스닥이 836을 기록했는데 오늘 의미 있는 반등입니다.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셔서 성공 투자 이끄시고요. 신규 회원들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여기 보시면 반등의 흐름들을 가져와서 지금 뭐 강하게 반전의 고리를 만들어서 지금 보면 그 위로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결국은 이제 그 머니라인을 확보한 셈인데요. 위로의 변화는 지금 현재 추가적으로 나온다면 2380 영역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아래로 내려오면 이제 머니라인을 지켜주는 이런 자리가 재차 위로의 변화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니까 코스피도 상단의 변화가 나오는데 오늘 위로 올라갔을 때 기관들의 매도 물량이 나왔다는 점, 이 점을 감안하면 내일부터는 추가 상승 탄력은 약간 저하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고, 그렇지만 상승 흐름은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 흐름들은 생각보다 지금 현재 보시면 오늘 강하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어저께 약했던 게 오늘 강하게 올라오면서 현재 보면 머니라인을 확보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잖아요. 9일 동안 연속적으로 빠졌다가 이틀 만에 회복했는데 이 각도가 굉장히 가파른 점을 감안하면 아래로 밀었을 때 820선 이하에서는 저점에 대한 신뢰 때문에 위로의 변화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1차적으로는 860 영역까지 확장하는데 일단 845 영역 이상에서는 추가 매수는 자제하고 오히려 비중 축소한 다음에 820 영역 이 자리 이하로 들어올 때 적극 매수해서 N자형 상승을 노려가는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8월 26일 베스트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엠케이전자입니다. 엠케이전자인데 엠케이전자는 이렇게 보셔야 돼요. 바닥권에서 강하게 이틀 연속 올랐죠. 2분기에 영업 실적이 142억이나 됩니다. 142억이나 났고 지금은 2차 전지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했다가 머니라인을 이탈했는데 이건 따라갈 필요는 없다고 봐요. 그래서 그 1,300원 이하에서 적극적인 매수하고 10,000원까지 매수하고 9,500원을 손절 라인, 상단은 11,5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관점에서 접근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동진쎄미켐입니다. 동진쎄미켐은 그 감광액, 발포제 생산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이제 뭐 지금 삼성전자가 그 EUV 공정을 강화시키게 되면 포토레지스트의 어떤 수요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국내 유일의 포토레지스트를 생산하는 업체로서 위로의 변화는 추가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 최근에 이제 기관들의 매수는 조금 그 매도가 안 나오는데 외국인의 매도가 나오면서 주가가 주춤했는데, 여기 지금 현재 보시면 장대 양봉을 나온 이후에 수렴하는 양상이죠. 그래서 얘는 34,200원 그리고 33,800원까지 분할 매수하고, 위로는 36,500원까지 열어두고 아래는 32,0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는 스윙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SK케미칼입니다. 자, 오늘 주가가 SK케미칼이 상단의 변화를 하지 못하고 약간 주춤한 이런 시장 흐름이지만 트렌드는 잡았다고 봐야 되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승하고 난 뒤에 가격 보정 작업을 만들었고, 여기 보면 지금 <clears throat> 그 상승의 그 에너지 물결이 좁혀가는 이런 구간에서 십자형의 도치가 나왔습니다. 결국은 이제 자회사의 어떤 그 백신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크다. SK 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이제 백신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CMO 관련주들의 관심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얘는 41만 원대에서는 적극적인 매수, 41만 원에서 40만 원까지 매수하고 38만 5천 원 손절 라인으로 하고 윗단으로는 46만 원까지 오픈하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종목은요, 옵티팜입니다. 뭐 최근에 옵티팜 여러 번 소개해 드렸던 적이 있죠. 최근에 여기를 보시면 머니라인을 이렇게 딛고 움직이는 이런 흐름입니다. 옵티팜은 뭐 기본적으로는 이지홀딩스 계열의 동물약품을 유통하는 이런 업체입니다. 특히 이제 그 사료 첨가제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이종 장기 사업도 같이 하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 간암 치료제 백신 공동 연구에 또 나서기도 했는 이런 회사인데, 첨생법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얘는 28,500원 이하에서는 적극적인 매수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27,500원까지 열어두시고요. 26,500원은 손절 라인, 상단으로는 31,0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기술적인 반등을 보이고 있지만 삼성전자가 기지개를 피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삼성전자가 큰 그림에서는 지금 현재 비메모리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있는 상황인데 수급이 안 따라주는 이런 시장 흐름이죠. 수급이 제대로 따라주지 않고 머니라인을 이렇게 이탈하는 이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이 회사 같은 경우는 55만 6천 원 이하에서는 적극적인 이런 매수이고 분할 매수 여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6만 400원의 고점을 N자형으로 못 넘었지만 시장은 기본적으로는 그 IBM의 어떤 그 지금 현재 그 수주 이것만으로도 6만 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자리다. 그래서 매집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5만 6천 원부터 5만 4,500원까지 매수하고 1차적으로는 6만 원, 2차적으로는 6만 3천 원까지 오픈하는 중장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흐름들이 너무 이제 많이 움직이는 이런 그 낙폭이 있었지만 근본적으로 시장은 좋은 이런 흐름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8월 26일에도 시장은 추가적인 상승으로 이끌 것이다 이렇게 보니까 눌렸던 종목 중심으로 하고 국내 시장이 머니라인을 확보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수준에서 추세 전환 이런 구간인데 일시적으로는 위로 올라갔다 한 번 더 누를 겁니다. 그때 낙폭과대주나 대장주 중심으로 매매 포인트를 잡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성공 투자 되시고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하기 버튼 그리고 여러분의 성의 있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